조용히 묵도하심으로써 유월 십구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몸과 마음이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성령의 숨결이 우리 안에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안에 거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정결한 마음 가지고 나 행케 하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더러운 세상 탐욕을 다 태워주소서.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영원한 주님 나라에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을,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참 좋죠. 날씨가 참 좋은데 아침 저녁으로 부는 신선한 바람처럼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도 성령의 바람이 산들산들 시원하게 불어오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바울 서신은 그 당시 교회들이 가지고 있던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고 권면하기 위해서 발송된 편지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특별히 성령의 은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뜨거운 믿음으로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이러니하게도 이 뜨거운 믿음 때문에 교회가 아픔을 겪고 힘든 시간을 거쳐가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참된 것도 있었지만 거짓된 것들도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칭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어떤 이들은 교회와 공동체를 분쟁과 대립으로 어려운 상황으로 빠뜨리게 했습니다. 또한 어떤 은사가 중요한가 또는 누가 더 높은 곳에 있는가라는 논쟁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 간의 갈등을 더욱더 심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은 성령의 은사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를 설명하고 그리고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영적 은사들에 대한 잘못된 견해를 바로잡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바로잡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바울은 성령의 은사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주어지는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령님이 주신 은사가 그 목적을 잊어버린 채, 잃어버린 채 각 사람의 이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사용될 때가 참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사람들에게 다양한 은사를 허락하시고 또 그 은사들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굳건하게 세워나가지기를 원했습니다. 즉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존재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명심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은사라는 단어를 표준 새, 새 표준 국어 사전을 통해서 찾아보니 이런 뜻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임금이 은혜로서 신하에게 물건을 내려주던 일 또는 그 선물 같은 뜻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은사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리스마라고도 하는데요. 이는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값없이 주는 하나님의 은혜, 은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뜻을 의역을 조금 해보면 은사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사람들에게 베풀어지는 선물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은사와 은혜와 은총이라는 단어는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으로 누구에게나 베풀어 주신 선물이라고 한다면, 은사는 각 개인에게 조금은 특별하게 베푸신 선물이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 그거는 우리가 알기도 전에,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하나님은 언제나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그 사랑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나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것은 설교의 능력, 봉사의 능력, 지혜의 능력, 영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받았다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은 우리가 받은 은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것이라면, 은사는 성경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타난 성령의 은사, 지혜, 지식, 믿음, 병고침, 예언, 영분별, 방언, 통역, 방언 통역, 이런 은사들은 초대교회 핵심적인 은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은사들로 인해서 교회가 든든히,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그런 사실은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은사들을 우리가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심이라 라고 설명을 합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유익을 common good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개인의 욕심이나 사리사욕이 아니라 공공의 선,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것, 공동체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 유익이 완성이 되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공공의 선과 하나님의 뜻이 만나야 합니다. 공공의 선과 하나님의 뜻이 만나는 순간 성령의 은사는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은사가 공공의 선을 위한 것이라면 나의 은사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나에게 이 은사를 주셨을까라는 질문으로 초점을 바꾸어야 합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은사에 대해서 사모하고 은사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은사에 대해서 관심이 가지, 관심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저도 은사를 한번 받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은사를 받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안 주시더라고요. 그런 어느 날 겨울방학, 고등학교 때 겨울방학이 되었습니다. 겨울방학이 되어서 일주일 동안 교회 부흥회가 열렸어요. 그래서 제가 아, 이번 방학 때는 꼭 너무너무 이번 부흥회 때는 꼭 은사를 받아야지라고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제가 은사를 받아, 받고 싶었던 이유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은사를 받게 되면 왠지 다른 사람들과 차별되는 하나님과 조금 더 특별하게 가깝게 가는 관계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컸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부흥회가 열렸는데 일주일 동안 부흥회 열리는 기, 기, 어, 동안 저의 기도 제목은 한 가지였습니다. 뭘까요? 은사를 받게 해주세요 <laughs> 라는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 낮 예배, 저녁 예배 빠지지 않고 일주일 동안 예배, 예배 참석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열심히 했습니다. 부흥회 전에 한 삼 일 정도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은사를 주시겠지라는 이제 기대감을 하면서 계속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삼 일이 지났습니다. 저에게 은사가 나타났을까요? 안 나타났습니다. <laughs> 이런 제가 어린 고등학생 여자아이가 이렇게 은사를 강하게 원한다는 것을 아신 저희 담임 목사님하고 부흥회 강사 목사님은 마지막 날 밤에 물, 어, 바, 역사는 이렇게 밤에 잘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마지막 날 밤에 저를 위해서 기도를 아주 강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부흥회가 끝나고 두 시간이 훌쩍 넘긴 기도 시간에 제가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저희 입술을 통해서 방언이 흘러나왔고 다른 이의 방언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며칠은 정말 밥 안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밥을 먹긴 먹었지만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자녀가 된 것 같은 착각에 빠지기도 했고 이 은혜를, 이 은사를 나에게만 주신 것이라는 특별한 사람이 됐다는 그런 착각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제가 아마 은사를 나에게만 주시는 특별한 은혜로 오해를 좀 했었나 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보다 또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유익이 되기보다 어쩌면 저 개인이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가 되었다는 생각에 어깨가 우쭐대기도 했습니다. 아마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비슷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은사는 분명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바르게 세우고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를 오해하고 자신의 유익에 맞게 사용합니다. 공동체의 유익을 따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은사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예민함을 갖추어야 합니다. 또한 은사자는 은사로 인해 공동체 안에 넘어져 있는 연약한 교인들을 함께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팔 절부터 은사의 종류가 참 많이 나옵니다. 말씀을 통해, 병고침을 통해, 구제를 통해, 기도를 통해, 방언을 통해, 통변을 통해 이러한 많은 은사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유는 이러한 은사들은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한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지 않습니다. 공동체 안에 있는 각 사람에게 서로 다른 은사들이 서로 어우러져서 하나의 성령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사회적 거리를 잘 실천하고 계시죠? 요즘 사회적 거리를 두어야만 우리들의 안전이, 개인의 안전이 지켜지는 요즘 같은 세상에 공동체를 만들고 그 안에서 서로를 보듬어주고 감싸주는 일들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을 기억하고 이 은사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넘어져 있는 자들을 일으켜 세운다면 우리 안에 성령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든든히 서갈 것입니다. 은사를 입은 사람은 나 자신을 넘어서 교회 공동체, 지역 공동체를 바로 세우는 사람이라는 사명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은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선물로 주셨지만 이 선물의 목적은 공동체를 바로 세우는 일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높은 뜻을 헤아리기 이전에 내 옆에 있는 아픈 자들이, 그리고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 사람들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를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가까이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사람들의 손을 잡아주는 것이 은사의 시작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역할과 모습으로 공동체를 만들어 갑니다. 가끔씩 이 다름으로 인해서 상처도 있고 아파하기도 하고 힘들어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서로 다르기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다름 속에서 아름다운 많은 색들이 어우러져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갈 때 성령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숨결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안에 성령의 바람이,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성령의 바람이 선선하게 불게 될 것입니다. 뉴저지 연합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성령의 바람 안에서 마음껏 자유롭고 행복하고 기쁜 춤을 추는 귀한 하루, 기쁜 하루 살아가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같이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양한 은사를 허락하셨습니다. 나의 은사가 하나님의 뜻과 공동체의 선을 위해 쓰이고 있는지 묵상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넘어져 있는 자들을 세우며 아름다운 성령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귀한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의 공동체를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살아가야 함을 깨닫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넘어져 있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귀한 성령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공의 선과 하나님의 뜻이 만나는 그곳에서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함께 세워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다름으로 인해서 상처될 때도 있지만 서로를 보듬을 수 있는 따뜻한 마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오늘 성령 안에서 거하게 하시고 그 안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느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